힘들어. 좀 나와봐.
희호야, 여기 카메라 한번 봐봐. 아, 예쁘다. <laughs> 야, 옆으로 좀 가봐. 뒤에도 잘 보이게. 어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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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아. <laughs>
경경.
효야, 그게 아니라 좀 더 귀엽게 해봐. 경경? 이렇게.
경경. 그냥 전에 거 쓰면 되잖아.
아니야, 방금 좋았어. 한 번 더. 잘하면 간식 줄게. 각설탕.
아, 영화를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? 난 당근 같은 단맛이 더 좋다고. 그런 거 말고.
됐다. 너한테 내가 뭘 바라냐. 와, 진짜 맛있어요. 식감이 대박이에요. <laughs> 희호야, 너도 얼른 먹어야지.
바닥 너무 딱딱해.
희호 형은 여기 따로 준비했어요.
저건 되게 노랗네.
희호가 아주 기대된다고 하네요. 얼른 먹어보자. 아,
아, 맥주 땡겨.
희호 착하지?
맥주도 좋고
희호, 배고프다고.
흑맥주는 더 좋아.
야, 김희호, 너 이거 먹어야 밥 준다. 내가 이걸로 너 먹여주고 재워주는 거 알지? 내가 지금 너 괴롭히는 거야? 내 생각도 좀 해줘.
넌 내 생각하니?
너 지금 나한테 대든 거야? 오늘 진짜 밥 없어.
아씨. 고모, 저 진짜 돈 없어요. 부모님 집이요? 진작 팔았죠. 얼마 하지도 않는 거. 빚 갚는데 보태려고요. 아, 일단 데려오긴 했는데 별 도움도 안 돼요. 또 도망가는 거 아닐까 무섭다니까요. 그냥 조용히 살지 왜 난리를 쳐서. 요즘도 맨날 승질만 내요. 아주 지 세상이야. 지금 뭐라도 해보겠다고 나왔는데 고모까지 이러시면 저 진짜 힘들어요. 부모님 장례까지 다 제가 치렀잖아요. 연락 한 통 없다고 왜 이제 와서. 됐어요. 끊을게요. 희호야, 이거 넘어봐. 다 넘고 나 넘으면 돼? 희호야,
뭐?
넘어보라고.
싫어.
뭐?
싫다고.
왜?
싫어.
<laughs>
뭐해?
희호, 나 걱정했어요?
뭐 하는 거냐고 지금.
희호야, 엄마 너무너무 감동이야. <laughs>
아, 나 이런 거 너무 싫어.
희호가 날 이렇게나 걱정해주다니. <laughs>
너가 늘 아무렇게나 날 이용하는 게 너무 싫다고!
희호야.
다들 내가 신기하대? 그래서 자꾸 찍어달래. 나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해? 너의 소유이자 재산으로? 난 각설탕보단 당근을 좋아해. 수돗물보다는 맥주가 좋고 또 언젠가는 자유롭게 달려보고 싶어.
좁은 방 안에 갇혀서 이상한 음식들을 먹고 짐꾼이 되고 서커스를 하고 감정을 강요받고 그러기 싫다고!
너 내가 걷어줘서 그나마 사는 거잖아. 그리고 이게 나빠? 어디 팔지 않고 키워주는 거 감사하게 생각해야지. 자꾸 그럼 나 생각 바꿔?
너네 엄마 아빠가 집이랍시고 만들어준 그 작은 마구간, 거기서 탈출했을 때 나 그제서야 살아있는 것 같았어. 대체 날 왜 데려왔어?
야, 김희호. 너 그때 나랑 연락 안 됐으면 안락사 당했어. 내가 나 좋자고 이래? 너 이미 죽었다고 나 아니었으면.
처음으로 밖에 나왔을 때 차도 많고 사람도 많아서 너무 무서웠어. 차는 빵빵거리지, 사람들은 소리 지르지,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겠어서 그냥 막 뛰어다니다가 차에 치여 죽을 뻔했다. 근데 나 처음으로 그렇게 달려봤어. 자유롭게.
효야, 어쩔 수 없어. 여기서 너가 어떻게 자유롭게 살아. 다들 그렇게 그냥 살아. 이 정도는 좀 참아. 참으라고.
못 참겠어. 진짜 못 참겠어!
아, 그만해. 영상이나 찍으러 가자. 오늘 밥 줄게, 각설탕도.
역겹다. 인간들은 진짜 역겨워.
뭐? 야, 너 지금 뭐해?
살려고.
너가 그러고 어디 갈 수 있을 것 같아?
어디든 갈 거야. 비켜.
야, 김희호.
나 김씨 아니야.
씨발.
안녕하세요, 경경이들. 여경입니다. 며칠 전 희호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요. 여러분들껜 비밀로 하려 했는데 희호가 원래부터 앓고 있던 병이 있었어요. 희호가 버텨준다 했는데 그랬는데 결국 이렇게 떠났네요. 너무 힘들어요. 장례는 차차 치를 예정입니다. 저 혼자서 비용을 마련하기에 너무 힘들어서 잠시 후원 계좌를 열게요. 희호를 위해 다들 조금씩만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저도 이겨내 볼게요.